께 인사 부탁드립니다. 오늘 처음으로 영화 보신 관객분들이세요. 네.
안녕하세요. 우도환입니다.
동하나. 네.
우도환이었으면 참 좋겠어요. 네.
에휴, 잘생겼는데.
김성균입니다. 오늘 먼 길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영화 재밌게 보셨나요? 감사합니다. 재밌는 시간 가집시다. 고맙습니다.
네, 우리 김희원 배우님.
안녕하세요. 예, 저는 똥선생 역할 맡은 김희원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아, 이렇게 막 소리 지르시는 걸 여기서만 하시지 마시고 어, 이, 이거 SNS나 이런 데서도 막 이렇게 바로 그렇게 <laughs> 홍- 홍보를 좀 많이 해주세요.
아, 웃겨.
고맙습니다.
네. 어, 오늘 엔젤 같으세요. 너무 네 청초한 모습. 네, 우리 그리고 귀수 역할의 권상우 배우님.
안녕하세요. 네, 여러분 네, 반갑습니다. 이렇게 제일 먼저 와서 우리 영화 봐주신 거 너무 감사드리고요.
되게, 몸 되게 좋다.
작년에 정말 우리 배우들 되게 열심히 귀수 영화 찍었는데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드디어 내놓을 수 있게 돼서 너무나 기쁩니다.
그치? 권상.
오늘 한 시간 동안 정말 즐거운 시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다음으로 예 김성균 배우님. 예.
아, 네 안녕하세요. 우도환입니다. 아, 네 우선 음, 재밌게 봐주셨나요?
팬 되게 많다.
어떠셨어요? 네. 네, 어, 보면 음, 귀수의 첫 관객분들이셔서 저한테 더 소중하고 뜻깊으신 분들인 것 같아요. 네, 어, 앞으로 또 홍보 활동에 많은 참여를 할 거니까요.